정말 분위기가 잔칫집입니다. 잔칫집. 이십사 일 SK하이닉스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뭔가 <laughs> 개선장군이 돌아와서 잔치를 벌이는 뭐 그런 분위기라고 할 만큼 자신감이 넘치고 여유가 있고 승자의 여유가 느껴진달까? 그런 실적 발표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가장 분위기를 대변해주는 워딩을 하나 꼽아보라면, 어떤 애널리스트 분이 에이치비엠이 들어가는 엔비디아 블랙웰이 조금 지연이 되고 있고 경쟁사들도 에이치비엠을 너무너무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러면 공급 증가가 일어나고 HBM 값이 떨어지거나 HBM 쪽에서 좀 위기가 있는 게 아닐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하이닉스에서 D램 마케팅을 담당을 하고 있는 김규현 담당이라는 분이 정확하게 시기상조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에 대한 우려가 조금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돈을 벌 수 있겠느냐, 대기업들이 지금까지 투자해오던 에이아이 인프라를 더 이상 투자를 할 것이냐, 경쟁사들도 기술을 바짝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우려가 있기는 한데 SK하이닉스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선을 그은 것이죠. 컨퍼런스 콜에서도 실제 에이아이에 대한 고객사들의 투자 의지를 지속적으로 확인을 했고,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가격이 거의 결정이 됐고 공급량도 결정이 된 와중에서도 여전히 추가 주문을 요구를 하는 그런 공급 요청이 있다는 이야기도 같이 해줬습니다. 한마디로 일각에서 제기됐던 반도체 겨울론을 거의 불식시킨 거나 마찬가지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SK하이닉스가 어떻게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는지 삼 분기 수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 정말 놀랍습니다. 이 삼 분기 수치는 역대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입니다. 수치로 보면 삼 분기 매출은 십칠조 오천칠백삼십억 원, 영업이익은 칠조 삼백억 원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를 웃도는 거죠. 이 영업이익률은 지난해 삼 분기까지는 메모리가 너무 힘들어서 적자가 났었거든요. 근데 사 분기부터 에이치비엠에 힘입어서 흑자 전환을 시작해서 사 분기에는 영업이익률이 삼 퍼센트, 그리고 올해 일 분기는 이십삼 퍼센트, 이 분기는 삼십삼 퍼센트, 근데 삼 분기는 더 올랐어요. 사십 퍼센트. 이 제조기업이 비용들이 너무 많이 드는 업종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도 어, 너무 대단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면 증권업계에서는 칠조 삼백억 원이 너무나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실적이 발표되기 전에는 시장에서 한 육조 칠천억 원 정도 나오면은 잘 나왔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이걸 한참 상회한 거죠. 그리고 이 영업이익이 얼마나 또 대단한 거냐면요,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 시절이 메모리 초호황기, 메모리가 너무너무 잘 팔렸던 시절로 사람들에게 각인이 돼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기록했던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육조 사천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풍요로웠던 시대보다 지금 메모리 겨울론이 올 수도 있다, 반도체 겨울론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위기설이 퍼지는 가운데서도 칠조 이상을 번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운 기록이고 잔치집이 될 만한 기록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궁금해집니다. 왜 장사가 이렇게 잘 된 건가?
HBM 때문입니다. HBM. 사실 이번 삼 분기 실적에 대박이 친 이유도 에이아이 투자의 축복을 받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SK하이닉스가 이 시장에서 거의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HBM 같은 경우에는 독보적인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기존 전체 D램 시장에서 보면은 삼성전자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갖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HBM 매출에 대해서 되게 자신감이 있는 분위기입니다. SK하이닉스가 어제 실적 발표에서 얘기를 하기를 HBM 매출이 이 분기보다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했고, 심지어 전년 동기, 그러니까 적자가 났던 시절이죠. 작년 삼 분기에 대비해서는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HBM이 가면 갈수록 비싸지고 기술이 고도화되고 잘 팔리고 사람들이 많이 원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괄목할 만한 거는 SK하이닉스가 점차 시장의 요구에 맞게 기술이 진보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제 컨퍼런스 콜에서 HBM 관련한 워딩들을 하나하나씩 뜯어보면 이 삼 분기 동안 HBM 오 세대 제품, 그러니까 HBM 쓰리 이 제품이 전작인 HBM 쓰리를 넘어서는 생산량을 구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초부터 HBM 쓰리 이를 본격적으로 생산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분기까지는 HBM 쓰리 위주로 생산이 됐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올해 말 하반기부터 엔비디아나 AMD 같은 주요 에이아이 칩 회사들이 이제 삼 분기가 되니까 아유 빨리 좀 더 가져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기술 전환이 됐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타사 경쟁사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매끄럽게 기술에 있어서 앞서가고 전환이 되다 보니까 기술이 잘 진행되고 있다, SK하이닉스의 생산량이 고도화되고 있다, 이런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 단 제품이 참 만들기 어려운 제품, 적층이 올라가면서 수율 같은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 마련인데 SK하이닉스가 자신감을 감추지 않아요. 보통 시장이 어렵거나 기술의 어떤 변곡점이 있을 때는 회사들이 좀 숨겨요, 사실들을. 약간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다른 투자자들이나 외부에서 대화를 하기 마련인데 어, 이번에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HBM 쓰리 이의 가장 주력 제품이 HBM 쓰리 이 팔 단 제품입니다. 이게 구월부터 십이 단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가 완료가 되면서 십이 단 제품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거든요. 이미 구월 달에 십이 단 생산을 시작을 했고 내년 상반기에 가면은 HBM 쓰리 이 십이 단이 전체 HBM 쓰리 이의 비율의 절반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하반기가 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십이 단으로 대체가 될 거다. 그러니까 올해 HBM 쓰리 이 팔 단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공정 고도화가 됐고 내년에 큰 어떤 웨이브를 탈 준비가 돼 있다. HBM이 갈수록 SK하이닉스가 잘 될 것이다. 그럼 왜 이렇게 HBM을 잘 만들고 잘 했느냐? 아, 물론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에이아이를 하려고 HBM 처음에 만든 건 아니겠지만 시장의 기회를 어쨌든 간에 잘 잡은 특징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조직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시황의 기류에 맞춰서 의사결정을 굉장히 기민하게 하고 또 조직을 유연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의사결정 체제가 SK하이닉스에서는 존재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하나 더 또 중요한 부분은 삼성전자, 라이벌인 회사죠. 삼성전자를 한 번 더 추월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앞지른 사례는 과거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 분기, 삼 분기까지 세 개 분기 중에 두 개 분기를 추월하면서 와, 이거 진짜 메모리 일 위의 위상이 어쩌면 교체될 수도 있겠다. 올해 이 분기에 D램 점유율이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은 하락을 하는 추세였지만 SK하이닉스 혼자 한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를 했었거든요. 삼성전자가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한 사조 원대에서 오조 원대 정도 기록을 할 걸로 보이는데요. 영업이익이 한 최대 이조에서 삼조까지 벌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SK하이닉스가 삼 분기에 이렇게 실적 대박이 나면서 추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물론 여전히 조금 답답한 시장은 있기 마련입니다. 피씨와 스마트폰 시장인데요. 전체 D램 시장에서 크게 세 개의 매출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서버, 그리고 하나는 피씨, 그리고 하나는 스마트폰 시장인데, 서버 시장이 에이아이 덕분에 너무 수직 상승해서 그렇지 이 피씨와 스마트폰 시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왜냐면 경기가 너무 침체돼 있고 사람들이 피씨나 스마트폰을 살려는 의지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이 SK하이닉스도 메모리 시장에서 좋지 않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피씨와 스마트폰에 쓰이는 주요 D램이 디디알 파이브하고 엘피디디알 파이브입니다. 엘피디디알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저전력 D램인 거죠. 그런데 이 시장을 보면 아, 너무너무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정말 SK하이닉스에서도 D램 전체 bit growth는 한 십 퍼센트 중반대 올해 예상했고 내년에는 십 퍼센트 중후반대라고 언급을 하면서 소폭 성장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래도 시장이 너무 불확실한 건 사실이에요. 그나마 기대를 걸어볼 건 역시 에이아이입니다. 피씨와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어쨌든 간에 내년에는 에이아이 피씨가 출현을 할 것이다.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기능 강화한 스마트폰이 출시가 될 것이다. 그러면 고용량 D램이 필요하겠네. 그러면 D램 매출이 늘겠네. 이런 논리를 이야기를 하면서 기대감을 걸었다 할까요? 사실 디디알 파이브나 엘피디디알 파이브는 고성능 D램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설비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 레거시 D램, 디디알 포나 아니면 엘피디디알 포 같은 레거시 분야에서 쓰이는 D램의 생산량을 대폭으로 축소하고 그 공간에 디디알 파이브 같은 아주 고성능 D램을 생산할 수 있는 공간을 늘려서 내년 고성능 고수익성의 D램에 대응을 하겠다, 이런 식의 전략을 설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낸드 플래시에 대한 얘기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낸드 시장은 진짜 몇 년째 살아나지가 않아요. 수요도 많이 없고 그나마 SK하이닉스에서 믿을 만한 거는 기업용 에스에스디, 이에스에스디라는 제품이 지금 너무 잘 나가고 있고 전체 낸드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낸드 비즈니스에서는 효자로 통하고 있는 제품이고, 실제 이천십구 년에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인수를 하면서 생긴 솔리다임이라는 회사가 이 이에스에스디를 너무 잘 만드는 회사여서 처음에는 이게 인수 실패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비즈니스였지만 아픈 손가락에서 효자로 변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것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요. 어쨌든 이에스에스디가 잘 나오고 있다고는 하지만 낸드 시장에서는 아, 여전히 뭔가 수요가 정체돼 있고 잘 팔리지 않는 기조가 계속되고 있어서 SK하이닉스가 이런 낸드 시장에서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가 하나의 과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과에도 기대해 주세요.